자, 안녕하세요. 네. 네. 안녕히 계세요.
One touch and you got me stoned, higher than I've ever known. You call the shots and I follow.
오늘은 배민 건당 플러스 미션 이천 원 열 건까지 있어서 그거 해보도록 할게요. 쿠팡도 열 건 이만 오천 원 미션이 있긴 한데 쿠팡은 미션 성공하기가 어려우니까 배민으로. 짜잔. 자, 한 건 전달 완료. 아, 근데 한 건 전달 완료하고 나니까 비가 조금씩 내리는데 막 쏟아지진 않겠지? 자, 이제 두 번째 걸 픽업하러. 예전에는 배민에서 프로모션을 잘 안 줘가지고 되게 서운했는데 요즘은 그래도 잘 주더라고요. 랄랄랄랄랄랄랄. 근데 이게 열심히 배달한 사람한테는 품호를 안 준다는 말이 있더라고요. 그럼 나한테 줬다는 건 이거 열심히 배달을 해야 되는 거야, 말아야 되는 거야? 어우, 빗, 빗방울이 점점 거세지네. 어, 근데 배민 단가가 너무 기본 단가다. 비도 좀 오는데. 안녕하세요.
콜이 배정되었습니다.
거리가 너무 멀어. 아, 참, 근데 궁금한 게 하나 있거든요. 아니, 왜 배민 건당 플러스 미션은 알뜰 배달이 포함이 안 되는 거죠? 다른 배민 그 거, 뭐 다섯 건 얼마?
첫사랑 육구예요?
네네. 어. 야. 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 만나버렸네. 아니, 다른 배민 품호 있잖아요. 뭐 다섯 건에 이만 원, 뭐 세 건에 뭐 만 오천 원 이런 거, 이런 미시, 이런 프로모션은 전부 다 포함이거든요. 알뜰 배달까지 다 포함인데 이상하게 건당 플러스 미션만 알뜰 배달 포함이 아니라서 바로 배달만 수행해야 돼요. 그래서 보통 바로 배달이 알뜰 배달보다 거리가 머니까 시간 내에 배달하기가 되게 빡빡할 때도 있더라고요. 왜 알뜰 배달 포함이 아닐까? 안녕하세요. 멀어. 바로 배달은 멀다니까.
쿠팡이 아주 단가가 좋아졌네. 자, 이제 네 번째 콜. 그래도 비가 제법 내리기 때문에 단가가 좀 좋아졌어요. 배민도. 쿠팡이 단가가 좋아져가지고 살짝 고민했는데 배민도 따라와 줘서 다행입니다. 다행. 안녕하세요. 그래도 비가 요 정도만 내리면 할만하지. 구간 배달은 프로모션에 포함은 안 되지만 그래도 배달 동선에 좀 적합하게 있으면은 그것도 수락해서 같이 해야죠. 비가 쏟아지지만 않으면 돼. 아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구간 배달밖에 안 들어와. 바로 배달은 다 먼 곳만 주고.
콜이 배정되었습니다.
아씨, 멀어 멀어.
콜이 배정되었습니다.
그렇지. 아, 그냥 갈만한 걸 줘야지. 비도 오는데. 전달 완료. 맛있게 드세요. 오케이.
콜이 배정되었습니다.
어, 이제 좀 비가 좀 그친 것 같네. 안녕하세요. 비가 그친 줄 알았더니 또 오네요. 바로 배달해야 되는데 구간만 꽂아주고. 그러지 마. 으, 으, 언덕. 아, 또 구간. 어, 생각보다 비가 많이 와. 앞이 안 보여. 아, 다 구간이요. 응.
콜이 배정되었습니다.
그렇지, 바로. 가자.
이제 여덟 번째 픽업 갑니다. 어우, 비가 더 내려. 어, 이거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래. 어우, 사람이 서 있는 것 같아. 이거를 같이 해요?
콜라까지요?
네네.
너무 안 오셔갖고.
저 바로 왔는데? <laughs> 네, 네.
그러니까 받는 사람은 바로 왔는데 우리는 나온 지가 한참 됐는데 안 와.
아, 안녕히 계세요. 콜이 많이 밀려 있나 봐요. 바로 왔는데? 진짜 구간만 들어오네. 비가 많이 오진 않아도 계속 맞다 보니까 온몸이 다 젖었어요. 비 엄청 오네. 그래도 오늘은 조리대기가 한 번도 없네. 안녕하세요. 혹시 죄송한데 티슈 있으면 어? 티슈 있나요? 티슈?
어떤 거요? 휴지요?
네네. 너무 앞에 안 보여가지고 죄송합니다. 네, 볼게요. 감사합니다.
배달 완료했어요.
괜찮네 이거. 이제 조금 또 비가 잠잠해졌네. 오락가락하네요. 우와. 어, 뭐야 뭐야.
콜이 배정되었습니다.
오. 못 봐. 아, 이것 때문에 날 멈춰 세우다니. 열려라 참깨. Thank you. 바로 배달은 아홉 건 완료했고, 다음은 구간 배달. Yes yes 치킨. 네네. 오,
콜이 배정되었습니다.
바로 배달 구간이네. 게다가 멀어. 아웃. 안녕하세요. 음,
콜이 배정되었습니다.
음. 오, 마지막 콜 됐습니다. 아, 바로 배달 열 번째 수락 완료. 오 층이 너무 머네. 아, 오 층이야, 오 층. 아유, 다리.
'Cause I'm off my face in love with you. My head's
야, 오늘 조리대기 없으니까 되게 재밌네, 배달이. 안녕하세요. 배민원이요? 네. 혹시 여기 화장실 가까이 있어요? 초밥도 큰 게 있으니까 가방 육십이 리터짜리로 사세요, 여러분. 이제 열 번째 바로 배달 픽업하면서 배달 완료하면 배민 건당 플러스 미션 아, 성공한다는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면서, 아까 보니까 쿠팡 단가도 괜찮았거든요. 네, 쿠팡도 한번 켜서 콜이 얼마나 괜찮은지 비교해 가면서 타야겠어요. 단가 떨어졌네. 왜 내가 키니까 딱 떨어지냐. 할증이 붙었다가 빠졌어요. 그럼 뭐 쿠팡 탈 필요 없지. 푸모 성공! 완료 시간 삼십 분 남기고 아주 널널하게 성공했습니다. Thank you. 또 비가 내리네. 야, 오늘은 진짜 조리대기가 거의 없네. 콜사입니다. 완벽한 콜사. 배민은 과도한이 온 것 같고, 쿠팡을 켰는데 쿠팡도 콜이 안 들어오네요. 이제 퇴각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. 오늘 다행히 그래도 비가 쏟아지지 않아서 끝까지 프로모션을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럼 저는 이만 퇴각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, 저는 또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들어가세요. 조심히 들어가세요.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. 와, 그래도 꽤 왔네. 와.
One touch and you got me.